새싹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원한 가을바람과 함께 야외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시간에는 우리 온 세상을 만드신 큰 능력의 하나님을 함께 찬양해 볼까요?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와우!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저 산들도 그의 것, 골짜기도 그의 것, 별들도 그의 솜씨.
와우!
내 하나님은 크고 힘있고 능 있어 못할 일 전혀 없네.
네, 우리 이번에는 바람이 불어도 거센 파도가 쳐도 우리 하나님을 믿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천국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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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난 괜찮아요. 바람 불어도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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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일어도 괜찮아요. 난 괜찮아요. 바람을 만드신 하나님, 파도를 만드신 하나님, 주님 내 안에 계시니까
나는 괜찮아요. 나는 괜찮아요. 네, 우리 이 시간 똑같은 건 없어요. 함께 찬양할게요. 하나님 주신 세상에 똑같은 것은 없어요. 생긴 것도 달라요. 마음도 달라요. 하나님 주신 세상에 꼴찌도 1등도 없어요. 서로 잘하는 것이 다를 뿐이지요. 나무도 꽃들도 길가에 돌멩이 하나도 똑같은 건 없어요. 세상에 나나나 나 우리는 모두 한 가족. 하나님 안에 한 가족. 달라서 더 소중한 주님의 한 가족. 하나님 주신 세상에 똑같은 것은 없어요. 생긴 것도 달라요. 마음도 달라요. 하나님 주신 세상에 꼴찌도 1등도 없어요. 서로 잘하는 것이 다를 뿐이지요. 나무도 꽃들도 길가에 돌멩이 하나도 똑같은 건 없어요. 세상에 나나나 너 우리는 모두 한 가족. 하나님 안에 한 가족. 달라서 더 소중한 주님의 한 가족. 달라서 더 소중한 주님의 한 가족. 네, 우리 이 시간에는요, 예쁘게 예쁜 무릎 꿇고 함께 찬양합니다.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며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 기도를 하나님 만나는 이 시간 기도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하늘의 소리를 들어요 다 함께.
이 시간 예배를 위해 구승모 선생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이번 주 한 주간도 저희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아서 우리 새싹부 친구들과 함께 할 수 없는 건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새싹부 친구들과 한마음 한뜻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드립니다. 이제 날씨가 여름이 가고 가을이 옵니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우리 새싹부 친구들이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잘 지켜주시고 따뜻하게 옷 잘 입고 다닐 수 있도록 항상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주님, 그리고 곧 민족 대명절인 추석이 다가옵니다. 힘든 시간과 환경 속이지만 그래도 가족들과 함께 명절을 맞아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새싹부 친구들 가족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보내면서 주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곧 손을 내밀어서 그를 붙잡고 말씀하셨다. 믿음이 적은 사람아, 왜 의심하였느냐? 마태복음 14장 31절 말씀. 아멘. 물 위를 걸어오신 예수님. 새싹부 친구들, 오늘은 창조절 넷째 주일로 함께 예배드려요. 친구들, 우리는 지난주까지 하나님이 온 세상을 만드신 분이라는 말씀을 배웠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온 세상의 주인이시고 온 세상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요. 오늘 말씀에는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등장해요. 우리와 같은 모습을 가지고 계시지만 하나님의 생각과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분이에요. 오늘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휘! 철썩! 바다 위에 큰 풍랑이 치고 있어요. 바닷물은 바람이 내리치는 대로 거친 파도를 일으키며 출렁이고 있어요. 그런데 어쩌면 좋아요. 바다 위에 작은 배 척이 파도에 휩쓸리며 기우뚱거리고 있어요.
누가 타고 있을까 들여다보았더니 예수님의 제자들이 타고 있네요. 예수님은 기도를 하러 산으로 올라가시고 제자들만 배 안에 있었어요. 제자들은 거친 파도에 휩쓸리지 않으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었죠. 캄캄한 밤이 지나고 어둑어둑한 새벽녘이 될 때까지 제자들은 배 위에서 큰 바람과 거친 파도에 맞서 힘겹게 싸우고 있었어요. 그때였어요. 제자 한 명이 큰 소리로 외쳤어요. 유령이다! 모두가 깜짝 놀라 제자가 가리킨 곳을 바라보니 시커먼 그림자 하나가 바다 위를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어요. 제자들은 바람과 파도도 무서웠지만 바다 위를 걸어오는 시커먼 그림자는 더 무서웠어요. 다들 두려움에 떨고 있을 때 시커먼 그림자가 말했어요. 얘들아, 나란다. 모두 두려워하지 말고 안심하렴. 허, 세상에 이게 웬일이에요? 시커먼 그림자는 유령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었던 거예요. 그러자 배에 있던 베드로가 눈을 비비고 크게 뜨며 말했어요. 정말 예수님이세요? 진짜 예수님이라면 저에게 예수님처럼 물 위로 걸어오라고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어서 오너라. 베드로는 바다 위로 한 발을 내딛었어요. 한 걸음, 두 걸음 조심조심 예수님에게 다가가고 있었어요. 촤! 바로 그때 큰 파도가 거칠게 내리쳤어요. 베드로는 깜짝 놀라 큰 파도를 바라보며 움찔했어요. 그 순간 베드로의 몸은 물속으로 빠져버리고 말았어요. 어프, 어프, 예수님, 저 좀 살려주세요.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다가와 그의 손을 꼭 붙잡아 주셨어요. 그리고 그를 건져내시고 말씀하셨어요.
에이씨.
믿음이 적은 베드로야, 왜 말씀을 믿지 못하고 의심을 품었니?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자 바람은 그치고 파도도 잔잔해졌어요. 새싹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모두 알고 있지요? 큰 풍랑도 거친 파도도 모두 하나님이 만드셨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아무리 무섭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에도 우리는 그보다 더 큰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을 믿어요. 근데 우리는 때때로 베드로처럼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어요. 하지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꼭 기억할 수 있기 바래요. 그리고 온 세상을 만드시고 우리에게 생명의 힘을 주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한 주간 살아갈 수 있길 간절히 기도드려요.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께서는 거친 파도와 풍랑까지도 만드신 분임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혹시라도 마음에 의심이 생길 때마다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 드림 찬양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신 헌금함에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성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몸과 마음과 또한 정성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정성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곳에 아름답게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엄마 아빠 품에 꼭 안겨서요. 함께 축복의 노래하겠습니다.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키가 쑥쑥 몸도 튼튼 지혜와 사랑 가득 예수님 닮은 사랑의 아이로 자라게 하소서. 우리 아이들이 자라날 때에 생각지 못한 어려움을 겪을 때도 있을 텐데요. 그때마다 더 큰 능력을 가진 우리 예수님을 기억하며 믿음, 의심 갖지 않고 자라날 수 있도록 아이들을 위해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 이 시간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과 같이 참으로 우리에게 생각지 못한 어려움이 닥칠 때에도 온전히 그 바람과 파도까지도 다스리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하시고 마음 가운데 의심하지 아니하고 주님 앞에 굳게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 찬양 함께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친구들, 오늘은 창조절 넷째 주일로 함께 예배 드렸습니다. 우리 교육활동으로는요, 흔들리지 않고 예수님만 바라봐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우리 신체활동 함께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통통체조 신나게 하고요. 교육활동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통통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살금살금 살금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콩콩콩 높이 뛰다가 살살 동그랗게 뛰다가 흔들흔들 흔들흔들 춤추다가 점점 점점 아래로 엉금엉금 기어가다가 살금살금 살금 떼굴떼굴떼굴떼굴 굴러가다가 일어서.
자, 우리 새싹부 친구들, 오늘 교육 활동은요, 우리 예수님만 보며 걸어가는 활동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야외에서 해도 되고요, 집에서 해도 돼요. 야외에서 할 때는 이런 그 평균대와 같은 턱이 있으면 돼요. 네, 이런 턱 우리는 오늘 여기서 할 거고요. 집에서 할 때는 이불을 돌돌돌돌 말아가지고 긴 다리처럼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우리 그 위를 걸어가 볼 거예요. 그래서 쓰러지지 않고 엄마가 딱 계시면 아니면 아빠가 계시면 그곳까지 쓰러지지 않고 이렇게 걸어가다가 혹시 쓰러지더라도 다시 엄마 아빠를 바라보면서 이렇게 걸어가는 신체 활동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 자, 우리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볼까요? 주목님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흔들흔들 할 수 있는 위에 올라가서요. 우리 부모님은 저쪽 앞에 서 계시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 둘, 오, 흔들리지 않게 셋, 넷, 이렇게 걸어가서 부모님 품에 꽉 안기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지 알았죠? 네, 우리 다시 한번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자, 흔들흔들 흔들릴 때도 많지만 엄마 아빠를 바라보면서 천천히 걸어가서 하나, 둘, 셋, 꽉 하고 엄마 아빠 품에 안기면 됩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서 우리 힘든 일이 있을 때에도 예수님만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고 걸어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 바래요. 자, 그럼 우리 다음 주에는 다시 새싹부실에서 만날게요. 우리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지내세요.